2025년 26년도 광역 밴쿠버 공립초중고 수속을 VANEDU가 무료로 진행해드립니다. 25년도 1월 9월 입학을 희망하시거나 올해 유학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아직 늦지 않으셨습니다. 대략적인 진행 과정은 VANEDU와 충분한 1대1 맞춤 상담을 통하여 머무실 지역과 학교를 선정하고 입학 서류 준비 및 수속 신청을 합니다. 이후 입학 허가서가 나온 후 학비 납부와 비자 신청을 진행합니다. 한국에서의 모든 서류, 비자 준비가 끝난 후 밴쿠버로 입국 시 수년간의 노하우로 고객님들의 정착을 도와드렸던 하우벤이 새로운 곳에서의 정착을 위한 전반적인 생활 기반 서비스를 VANEDU와 하우벤이 모두 준비해드립니다. 밴쿠버의 새로운 시작, VANEDU가 함께합니다. 한국에서부터 캐나다 밴쿠버까지 걱정하지 마세요. A부터 Z까지 당장 알아야 할 정보를 VANEDU만의 노하우로 여러분의 정착, 안착을 도와드립니다. 길고 짧은 여정 동안 혼자서 혹은 가족, 어린 자녀와 함께 처음 낯선 곳을 향해 가는 기분은 누구나 겪어봤을 특별한 설레임과 두려움일 것입니다. 저희 VANEDU는 만반의 준비를 하셨어도 예기치 못하게 일어날 수 있는 문제들을 미리 충분히 대비하고 해결 방법을 바로 제시해드리는 것을 목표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VANEDU와 함께 출국부터 입국, 안전한 정착까지 즐거운 인생의 여행을 준비하세요. 당신을 응원합니다.